네, 비만 탈출 길잡이 비탈길입니다. 시월 십육일 수요일 홈트레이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중점적이 되는 게 복근 운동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꼭 요일에 맞게끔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되는데, 아, 어느 정도 기준점이나 룰이 없으면은 금방 좀 뭐랄까 접근하는 게 좀 안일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기준을 좀 세워놓으시는 게 좋아요. 네, 오늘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첫 번째 동작은 앞뒤로 런지를 할 건데요. 어, 이 동작도 하체 운동 중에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그 뭐라 그럴까, 어, 좀 근력이 약한 쪽을 좀 먼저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자세를, 자세는 일단은 잘할 필요는 있긴 한데 잘하는 거 이전에 좀 열심히 하려고 좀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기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앞뒤 런지하고 어, 하프 스쿼트. 하프 스쿼트. 자, 하프 스쿼트는 음, 상체는 숙인 상태에서 네, 힘만 들어 올린 상태로 반복을 해줄 거예요. 네, 반복 횟수는 한 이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복근 운동을 들어갈 건데요. 자, 첫 번째 동작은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팔, 다리를 모아줄 거예요. 연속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연속하시고 떨어질 때 조금 버틸 수 있도록 합니다. 포인트는 엉덩이가 들려줘야 돼요. 연속 동작으로는 다리는 내려놓을 때 그냥 무릎 핀, 무릎을 접은 상태로 내려놓으시고요. 상체 동작만 이어서 들어가도록 합니다. 가능하시면은 무릎에 손목을 터치하려고 하시고요. 다음 동작은 리듬감이 조금 더 빨라요. 한 박자가 더 빨라요. 그래서 반쯤 올라간 상태에서 연속으로 계속 밀어줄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자, 마지막 동작은 어, 십 회, 십 회, 십 회씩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많이 힘들어서 어, 양손은 엉덩이 옆에다 두시고 다리를 최대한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주셨을 때 엉덩이를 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마지막 동작은 힘만 들어 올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지금 하는 동작이 포인트가 총 세 가지인데 그냥 일단은 자극을 느끼면서 하려고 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구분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냥 동작만 따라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합니다.